마법소녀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레월드의 네레입니다. 오늘은 프리큐어에 나오는 장난감에 빠져서 충동 구매한 제품 언박싱을 가져와 봤습니다. 박스가 엄청 커서 화면에 다 안 담기네요. 썸네일에서 미리 보셨겠죠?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하트굿 프리큐어에 등장하는 큐어어스의 완구입니다. 하트굿 프리큐어의 배경은 자연과 생명을 토대로 지구를 치료하자는 내용인데요.
그중 오늘 보여드리는 장난감은 바람의 속성을 가진 큐어어스의 아이템 어스 윈드 하프입니다.
요게 오늘 소개해드릴 윈드하프의 박스 외관입니다. 안전하게 단디 포장되어 왔네요. 안쪽에는 아마존 재팬에서 발행한 영수증이 있어요. 제가 구매한 가격과 해외 배송비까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팔월 십육일 기준으로 이 완구 한 개를 사천팔십사 엔에 구매하였고, 배송비는 두 개 기준으로 천삼백이십육 엔이 나왔습니다. 구매 당시 환율로 한 개에 약 오만 삼천칠백육십팔 원에 구매하였습니다. 배송비 포함 총 금액이에요.
제가 후녹음을 항상 하고 있는데 할 말을 대충 녹화하면서 말해두는 편이에요. 근데 이 장면에서 이 바코드가 단디 붙어있는 건 줄 알고 깨끗한 건 덕매 준다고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이 완구의 외관을 후딱 보여드릴게요. 정면은 완구의 모양과 구성품을 볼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오른쪽 측면에는 애니 속 완구 모습을 예쁘게 담아뒀어요. 상단 부분에는 정화 공격, 기술 요소, 변신놀이, 연주놀이가 가능하다고 적어뒀네요.
쪽 측면에는 총 열다섯 가지의 동요와 클래식이 수록되어 있다고 적혀 있어요.
뒤쪽으로 보시면 간략한 내용과 사용법, 주의사항 등이 적혀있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추가적인 속성병들과 호환이 가능하다고 나오네요. 그럼 어서 오늘의 완구를 만나볼게요. 제품은 간단한 구성입니다. 제품 설명서, 윈드하프 본체, 속성 아이템 세 개,
약간 루미티어 소품 중 마법의 향수를 닮은 것 같아요. 본체 비닐에 한국어로 주의사항이 있어서 반갑네요. 이 제품에는 건전지가 따로 동봉되어 있지 않으니 추가적으로 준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를 준비해주세요.
완구를 모으시는 분이라면 꼭 작동해 보시고 보관 시 건전지는 빼두셔야 오래오래 작동시켜 보실 수 있는 거 아시죠?
건전지도 끼웠다면 이 버튼으로 모드를 변경할 수 있어요.
저는 A모드로 작동시켜 볼게요.
素敵です。
하트 버튼은 대사와 감탄사가 담겨 있습니다. 하프의 현 부분은 이렇게 누르면 짧은 멜로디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완구의 작동들을 보여드릴게요.
윈드하프는 가운데 있는 파츠에 따라 조금 다른 작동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가운데 파츠마다 분리가 되는데 각 파츠마다 인식하는 음이 아주 약간씩 다르답니다.
スタート。プリキュアオペレーション。エレメントレベル上昇なんです。キュアタッチ。時を経てつながる二つの風、キュアアース。素敵です。楽しいですね。弾きましょう。弦で曲を選んでハートボタンで決定です。エレメントチャージ。
舞い上がれ、癒しの風。プリキュア、ヒーリングハリケーン。うん、素敵です。楽しいですね。弾きましょう。演奏遊びです。わー。弦で曲を選んで、ハートボタンで決定です。弦で曲を選んで、ハートボタンで決定です。空気のエレメント。楽しいですね。弾きましょう。うん、素敵です。演奏遊びです。わー。弦で曲を選んで、ハートボタンで決定です。弦で曲を選んで、ハートボタンで決定です。
セットしましょう。音のエレメント。素敵です。楽しいですね。弾きましょう。うん。演奏遊びです。弦で曲を選んでハートボタンで決定です。
여기까지 윈드하프의 작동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B모드에서 나오는 열다섯 곡의 순서와 작동 영상은 따로 올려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